가인이라 불리는 케인의 의미는 지팡이로 지금까지도 쓰이고 있습니다. 케인이 땅의 소산, 곧 육체의 욕심으로 제물을 삼아 드림과 같이 모세의 율법 또한 그 모든 것이 땅의 소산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저희 율법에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하였으나 이러한 말들을 지키고 하느님께 제물로 드린다 한들 이것 또한 육체의 욕심에서 비롯된 케인의 제물과 같다 하겠습니다. 케인이 자기 욕심으로 하발을 쳐 죽인 것과 같이 애굽에서 처음 나온 사람 모세 또한 자기 욕심으로 사람을 쳐 죽이니 그로 인하여 여호와께서 죄의 소원은 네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하시니 케인의 칠세손 야발은 장막에 거하여 육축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유발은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다 하였으니 모세와 그의 백성은 성막에 거하며 짐승을 잡고 그 피를 땅에 뿌리고 속죄소를 만들어 땅에서 난 죄를 다스리고자 하였으며 나팔을 부는 자들이었으니 이들은 케인의 후손이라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하시니 이는 뱀에서 케인으로, 케인에서 모세로, 모세에서 바울을 향해 하신 말씀이라 하겠습니다.